안녕하세요. 매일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효율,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시청자 질문입니다. 신탈 4종류에 대한 정보입니다. 현재 2024년 1월 24일 기준 신화 탈 것은 총 4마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와이번, 두 번째 그리핀, 세 번째 백사자, 네 번째 보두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자 클래스에 맞게끔 이게 어느 정도 설정이 잡혀 있어요. 자, 일단 와이번 같은 경우 상적, 상태 이상 적중 15%. 상태 이상 적중에는 스턴, 빙결, 당기기, 속박, 밀치기, 도발이 있습니다. 이걸 제외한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약화 효과 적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와이번에는 상적 15%, 상태 이상 저항 10%, 그 다음 방어 50이 붙어 있습니다. 자, 전스, 단검의 경우는 전스가 없으면 상태 이상 적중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단검의 상태 이상 적중 스킬은 오로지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예, 어둠의 족쇄입니다. 그리고 전스를 배운 단검, 그 다음에 들어치기와 단절을 배운 양손검, 그 다음에 당기기와 도발을 갖고 있는 한손검, 그 다음에 뭐죠? 속박을 갖고 있는 창. 그리고 궁수 플러스 지팡이는 뭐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핵가금 궁수 같은 경우는 보두행 아니면 그리핀을 탑니다. 근데 그리핀보다는 보두행을 압도적으로 선호하죠. 그리고 상저 1tier 악세, 그 다음 풀컬렉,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 등등 다 땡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극딜. 와이번은 전스단검, 양손검, 한손검, 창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리핀. 그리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근데 상태 이상 저항이 15%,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시간 감소율이 20% 붙어있고, 방어는 50 똑같습니다. 단 와이번과 그리핀의 차이점은 그리핀의 와이번보다 피해 감소가 10이 더 높습니다. 스턴, 그다음 상태 이상 저항에 속하는 게 뭐라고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턴, 빙결, 당기기, 속박, 밀치기, 도발. 어둠의 족쇄, 단검의 어둠의 족쇄 전설 스킬인데요. 이게 7초인데 그리핀을 타면 5초 만에 풀립니다. 진짜 빨리 풀려요. 아, 이게 벌써 끝났어? 이럴 정도로 빨리 풀랍니다. 근데 법봉한테 최고의 탈 것입니다, 그리핀은. 왜냐면 CC기를 그만큼 저항을 더 확률적으로 더 많이 해주고, 거기에 상태 이상 이런 뭐랄까 CC기들이 금방 풀립니다. 그러니까 법봉한테는 라인에서 PVP를 하는 법봉이라면 최고의 신화 탈 것입니다. 2024년 1월 24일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양검 한 손 중에도 물전설 6개 플러스 엘레노 그리핀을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1선에서 혹은 2선에서 혹은 뒷라인에서 우리 법봉들을 지켜줄 때 스턴도 안 걸리고 뭐 당기기도 안 걸리고 빙결도 잘 안 걸리고 걸려도 금방 풀리고 속박도 마찬가지고 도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CC가 걸려도 금방 풀리기 때문에 그리핀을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백사자, 백사자의 같은 경우는 기본 피해는 25, 명중 5, 방어는 45입니다. 기존의 세 마리 탈 것보다는 가장 최초에 나온 신화 탈 것이기 때문에 방어는 5가 낮습니다. 45예요. 이거는 궁수 전용 사냥용입니다. 뭐 떼쟁용으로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냥 사냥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궁수나 혹은 뭐 쌍검, 뭐 창 이렇게 중립에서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또 나쁘지 않아요. 왜냐? 높은 기본 피해와 명중 5를 갖고 있기 때문에 딱 사냥용입니다. 모든 클래스 사냥용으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두행. 이번에 또 새로 나온 탈 것이죠. 근데 이건 완전 슈퍼 극딜용이에요. 이 기본 피해 25에 명중은 없지만 피해 증가율 5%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피해 증가율이 5%가 살벌한 옵션이에요. 체감이 확 됩니다. 엄청 세요. 예, 방어도 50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핵가금 궁수가 보두행을 타고 있다? 뒤지게 아픕니다. 뒤지게 아파요. 예, 근데 쌍검이 보두행이다? 그냥 사냥용에 좋고 쟁이는 좀 안 좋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상태상 저항이 낮으면 스턴 등등 다 걸립니다. 상당히 피곤합니다. 뭐 스턴도 걸리고 빙결도 걸리고 당기기, 독박, 밀치기, 도발 다 걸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태 이상 저항과 상적을 갖고 있는 와이번이 밸런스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메인 머리급이죠. 예, 이것도 시청자 질문입니다. 같이 포함하겠습니다. 연금 어떤 식으로 하냐? 주로 번개, 바람, 물 이렇게 씁니다. 왜냐? 좌우 번개를 하고 위아래 물을 하면서 중간에 이중 연결 옵도 번개 바람으로 다 땡기고 하면은 방어 6에 명중 4까지 땡길 수 있어요. 그러면 왜 물을 쓰냐? 물 같은 경우는 원소 변형에서 옵션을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1옵에는 피해 감소, 뭐 치명타 저항 뭐 이런 것들이 붙어있고, 하지만 2옵이 아주 중요합니다. 2옵의 기절 저항 3% 또는 상태상 저항 3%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1옵은 그냥 뭐랄까 무난하게 패스하고 2옵에서 상태 이상 저항이나 기절 저항을 붙여갖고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태 이상 저항이 총 3%, 기적이 총 3%, 6개면 몇 퍼죠? 18% 저항합니다. 그래서 방어구 6피스에서 방어 2, 기절 저항 2%, 피스당 세공석은 보통 한 1000개에서 2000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어 2에 기절 저항 2%를 다 붙인다. 그러면 총 12%. 그러면은 원소에서 또 몇 퍼죠?
18%. 그럼 여기서 벌써 30% 먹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메인 같은 경우, 이제 라인의 메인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 저항, 기절 저항 최소 120%는 넘어갑니다. 어깨는 110% 이상, 허리는 보통 90% 이상. 예, 이게 라인에서 이게 안 되면 1선, 2선, 3선에 있는 분들 그냥 턴 한 번 돌면 그냥 죽을 때까지 턴 돌아요. 속박 걸고 밀치기 걸리고 막 오만 거 다 걸립니다. 진짜 막 미쳐버립니다. 예, 약전은 뭐 1tier 악세라든지 뭐 컬렉이라든지 혹은 이번에 추가된 잠재력에서 뭐 조금 챙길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뭐랄까 신탈 4종류 이런 정보 말고 또 다른 거 궁금한 거 하다못해 이제 내일이면 클래스 체인지입니다. 창도 많이 리뉴얼 됐죠. 그렇기 때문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 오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